네, 반갑습니다. 김회장 채널의 김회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알려드린 업로드하는 사이트 중에서 첫 번째인 Teespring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검색창에 teespring.com을 검색하시고 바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 네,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을 눌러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아마도 많은 분들께서 아이디가 없으시겠지요? 네, 지난번에 구글로 지메일을 만든 것을 기억하시죠? 네, 그것을 여기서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두 번째 Continue with Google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이것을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지난번에 만든 지메일 계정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바로 아이디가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만의 가게를 만들어야겠지요. 네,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시면 여기 store가 보이시죠? 네, store를 눌러주세요. 네, 여기 아래에 보시면 Get Started를 눌러서 진행을 해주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저의 가게의 이름을 만들어야 됩니다. 네, 저의 틈새 시장은 fishing이기 때문에 fishing과 관련된 이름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store의 이름은 영어로 해줘야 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네, 기본적으로 틈새 시장에 키워드를 붙인 다음에 뒷자리에는 clothing이나 store나 그런 단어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fishing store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바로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디자인한 제품들을 올려야겠지요. Create a Product를 눌러서 진행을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화면이 바뀌는데 쭉쭉 내려서 여기 보시면 apparel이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보통 4가지의 디자인을 올립니다. 반팔티, 맨투맨, 후드티, 그리고 이렇게 탱크탑. 이것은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것을 확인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전에 알려드린 휴대폰 케이스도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컵도 있고 이렇게 에코백도 있습니다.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원하는 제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반팔티를 눌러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원하는 제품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Start with this라고 아이콘이 나옵니다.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티셔츠가 보이실 겁니다. 저는 가장 기본적인 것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티셔츠를 선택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화면이 바뀌는데요. 이미지를 넣을 수도 있고 텍스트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지난번에 Placeit 통해서 디자인을 해봤는데요. 그 이미지를 바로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 또한 이 점선 사각형 안에 이미지를 넣어 주셔야 됩니다. 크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디자인을 넣으셨다면 이제 티셔츠의 색깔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 보시면 기본적으로 흰색 티셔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플러스 키를 눌러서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을 마음껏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보통 3가지 혹은 4가지 정도만 추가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색상이 있으면 사람들의 선택에 혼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아주 간단하게 black and white만 추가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전시되는 이미지의 티셔츠의 색상입니다. 여기 보시면 View on Black이라고 되어 있지요. 그 말은 즉슨 이 티셔츠가 제 가게에 진열이 될 때 검은 색상의 티셔츠가 진열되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변경하고 싶다면 Edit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Front View on White라고 적혀 있지요. 네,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도 오른쪽에서도 색깔을 클릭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가격 설정입니다. 이것 또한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보통 19.99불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의 원가는 10.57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가격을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달러이고 두 번째는 유로입니다. 네, 저는 달러와 유로를 똑같이 19.99로 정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완료가 되었으면 아래 Continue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티셔츠의 뒷면에도 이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front가 있고 back이 있지요. Back을 눌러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그런데 보통 front만 하는 편이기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완료가 되었으면 아래에 있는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저는 후드와 sweatshirt를 클릭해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맨투맨이라는 단어는 사실 잘못된 단어라고 알고 있습니다. 맨투맨을 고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에 보시는 sweatshirt를 눌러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네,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후드티 또한 기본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아까 티셔츠와 마찬가지로 사이즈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이미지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아래에 보이는 색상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가지 색상이 있지요. 저는 보통 흰색, 검은색, 회색으로 주로 하는 편입니다.
이것도 바꿀 수가 있지요. 저는 회색으로 하겠습니다. 여기도 가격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보통 10불 정도를 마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있겠지요. 30.99로 하겠습니다. 29.99. 바꾸겠습니다. 29.99로. 그리고 완료가 되었으면 Continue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스크롤 내려보면 지퍼가 있는 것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저는 보통 기본을 하는 편입니다. 여기 보시면 Select All Styles가 있지요. 이것을 눌러서 모든 옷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기 있는 맨투맨 또한 똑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맨투맨의 단점은 색상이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27.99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완료가 되었으면 Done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인 탱크탑을 선택하겠습니다. 탱크탑 또한 사실 색깔이 많지가 않습니다. 저는 탱크탑의 경우에는 티셔츠와 같은 가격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완료가 되었으면 Continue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완료가 되었다면 여기 아래에 보이는 Continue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바뀌는데요. 이것은 여기 왼쪽에 보시면 타이틀이 있고 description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타이틀의 경우에는 보통 사용한 문구를 그대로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설명 부분에는 간단하게 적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어에 대해서 혹시나 불편함이 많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간단한 템플릿을 작성해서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그것을 바탕으로 조금씩 수정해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완료가 되었으면 URL이 이렇게 나오고 이것은 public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팔 것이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는 게 당연하겠지요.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추가를 할 때 두 가지가 있습니다. I'll add it later 혹은 내 자신의 store가 있겠지요. 저는 그런데 첫 번째에 있는 I'll add it later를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store를 선택했을 때는 여기 있는 제품 모두가 진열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I'll add it later를 누르면 제가 선택해서 상품을 진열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해도 사실 감이 잘 안 오시지요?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럼 먼저 fishing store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저는 마케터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품이 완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샘플을 주문할 수 있는 건데요. 혹시 자신의 제품을 원하시면 이렇게 Order a sample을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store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만든 제품들이 바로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디자인을 하나만 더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전 디자인은 이렇게 스토어에 바로 저장을 했는데 이번에는 I'll edit later를 눌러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문제가 생겼는데요. URL이 안된다고 합니다. URL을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제 스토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ID를 눌러서 홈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토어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제 스토어가 보이시죠? 눌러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지금 제가 방금 디자인한 옷이 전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아직 등록을 안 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I'll edit later라고 선택을 했지요. 그러면 직접 제품을 올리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전으로 가주세요. 마우스를 대면 여기 오른쪽에 연필이 보이시죠? 이 연필 아이콘을 눌러서 스토어를 편집해 주시면 됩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왼쪽에 여러 가지가 보이는데요. 세 번째에 있는 Products를 눌러서 진행해 주세요. 네, 여기 오른쪽 상단에 Add Products가 보이시지요? 네, 이것을 눌러주세요. 여기에 제가 만든 제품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해서 하면 되겠지요. 네, 그런데 제가 이전에 저는 제가 직접적으로 상품 전시를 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그 이유는 그런데 같은 디자인의 제품들이 이렇게 있으면 뭔가 저는 난잡해 보인다고 해야 할까, 약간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만든 제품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올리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기본적인 티셔츠를 선택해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Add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료가 되었으면 Done을 눌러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 아래 Go to Store가 보이시지요? 이것을 눌러서 제 스토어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아까와 달리 이렇게 두 가지의 디자인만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어차피 이렇게 디자인을 선택해서 들어가면 같은 디자인의 다른 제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전시하는 편입니다. 네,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가게에 맞게 디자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종의 인테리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요. 네, 그런데 사실 이렇게 디자인 뭔가 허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추가적으로 위에 배너를 디자인할 수 있는데 그것 또한 알아보겠습니다. 네, 저는 보통 캔바라는 사이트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이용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가입을 먼저 하셔야겠지요. 네, 저 가입을 눌러서 저는 구글로 가입을 하겠습니다. 네, 클릭 한 번으로 이렇게 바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이렇게 화면이 바뀐 것을 볼 수 있는데요. Teespring의 배너 사이즈는 1600에 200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사용자 지정 치수를 눌러서 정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600에 200 픽셀. 네, 이렇게 여러가지가 나오는데요. 원하시는 걸 선택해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 fishing과 관련된 것이기에 이렇게 파란 색깔로 정해보겠습니다. 그림만 해도 저는 그림만 디자인해 보겠습니다. 문구는 그다지 필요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네, 다운로드를 해주셔서 네, 아까 이 화면 보이시지요? 네, 그러면 두 번째 배너 버튼을 눌러주세요. 업로드 이미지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운로드한 것이 이렇게 바로 보이실 겁니다. 네, 이렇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header를 선택해서 꾸밀 수도 있습니다. 네, 여기에 나오는 이름이 로고를 이용해도 가능하고 또는 이렇게 저와 같이 store 이름으로 지정도 가능합니다. 네, 로고는 앞에서 Placeit 통해서 여러가지 로고를 만들 수가 있었는데요. 네, 그것을 이용해서 여기서 꾸밀 수도 있겠습니다. 네, 저는 그냥 store title로 하겠습니다. 네, Go to Store를 눌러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별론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럼 이상으로 teespring 가입 및 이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